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황영웅 콘서트 세 번째 공연인 인천 남동체육관 티켓이 오픈되는 날입니다. 이미 이제 오픈은 돼 있고요. 우리가 예매가 시작되는 게 오후 두 시부터 되겠습니다. 음, 인천은 이제 남동체육관 규모가 굉장히 큰 거로 알려져 있어요. 팔천 석 규모가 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오픈한 거 보니까 과하게 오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아주 잘 볼 수 있는 그쪽을 위주로 이렇게 오픈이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음, 브이아이피석은 없습니다. 이번에도 브이아이피석은 없고요. 에스알석, 알석, S석 이렇게 세 가지 좌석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어, T자형으로 무대가 설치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공연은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토 일에 걸쳐서 오후 다섯 시, 이제 십일월 공연부터는 오후 다섯 시에요. 어, 서울 연세대학교 노천극장만 여섯 시에 시작을 하고요. 그 나머지 지역은 이제 동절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섯 시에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주의사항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티켓을 예약을 하는 거예요. 예약을 하고 돈이 입금되는 순간 예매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예약을 누가 해줬어요. 그런데 내가 열한 시 반까지 입금을 해야지만 그게 내 표가 되는 거예요. 예약했다고 그게 내 표 아니에요. 그때까지 입금을 안 하면 자동으로 취소되도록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네 장까지 밖에 예매를 못해요. 이 사람 저 사람 부탁을 받아줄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네 장까지 예매를 하고요. 티켓은 십일월 삼일에 일괄 배송이 된다 그랬어요. 어제 대구 티켓은 시월 이십칠일에 일괄 배송이 되고요. 오늘 인천 티켓은 십일월 삼일에 일괄 배송이 됩니다. 이제 편의상 우리가 티켓팅 하는 날짜를 어, 수목금 이렇게 정해 놓은 거고요. 공연은 한 주일 차이가 나잖아요. 한 주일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적당한 시점에 보내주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티켓은 대구는 시월 이십칠일, 인천은 십일월 삼일부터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번에도 이런 얘기가 나와 있네요. 공연 예매 전에 반드시 팝업 차단을 해제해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서울 공연할 때 팝업 차단하는 방법, 피씨에서 팝업 차단하는 방법, 스마트폰에서 팝업 차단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드렸었어요. 근데 우리가 지난번에 처음에 이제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 갑자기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생각지도 않았는 게 뭐가 하나 팝업이 떠올랐어요. 뭐가 떠올랐냐? 영문자 어, 여섯 자를 쓰라 그랬어요. 그것도 대문자로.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한글 자판은 많이 만지지만 영어는 만지지 않, 않기 때문에 어, 티켓을 놓쳤어요. 근데 어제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번에는 숫자를 여섯 자를 넣으라 그랬어요. 이게 뭐지? 못 봤던 화면이에요. 그래서 당황하는 사이에 이제 앞에 좋은 좌석이 날아갔어요. 근데 제가 브이아이피석이라고 <laughs> 표현을 했더니 어, 대구에는 브이아이피석 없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브이아이피석을 접하다 보니까 에스알이라 그러면 감이 잘 안 와요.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지만 탁탁 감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좋은 자리, 그럼 브이아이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알 좋은 저, 좋은 자리. 다 좋은 자리예요. 영어로 따져보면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점점 더 좋은 자리가 있고 또 이거를 뭐 다르게 세분하기도 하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여기서는 브이아이피는 없고요. 에스알석부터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내려가겠죠? 아무래도 에스알석 십오만 사천 원, 알석 십삼만 이천 원, 에스석 십이만 천 원. 그래서 자기 형편에 맞게, 그 다음에 나는 앞에 가서 막 응원단이랑 막 하는 게 좋아 이런 사람들은 에스알석으로 가고, 아, 난 뒤에서 좀 지켜볼래 이런 사람은 알석으로 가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이번에는 다 시야 확보가 좋은 자리만 오픈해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휠체어석은, 어, 휠체어석 문의를 가끔 하시더라고요. 휠체어석은, 어, 인터넷으로는 예매가 안 되고요. 전화로 고객센터 전화하셔가지고 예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오사사 육삼구구, 일오사사 육삼구구로 전화하셔가지고 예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좌석 안내도가 나왔는데요. 좌석이 이제 T자로 소심한 T예요. <laughs> 소심한 T. 가운데 쫙 있고, 여기 도면상은 그래요. 도면상은 소심한 T 이렇게 돼 있는데, 어, 플로어층 바닥에 있는 거 있죠? 바닥에 우리 플라스틱 의자에 앉는 거기는 전체가 에스알석이에요. 에스알석이고, 무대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곳, 여기는 전체 다 알석, 알석이고요. 뒤쪽에 사이드, 여기도 다 잘 보일 거예요. 잘 보이는 이쪽인데 여기는 S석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 선호하는 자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안 된다 그러면 S석, R석으로 바로 건너가세요. 그러면 티켓 안 놓치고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좋은 자리 가려 그러다가, 어, 내가 좋아, 좋다고 생각하는 자리 다른 사람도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번 놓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현장에서 만약에 음, 일주일 후에 예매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랬을 때는 현장에서 또 수령하시면 되고요. 가능하면 일주일 내로 끝을 내셔야 돼요. 일주일 내로 끝을 내셔가지고 집에서 티켓을 받아가지고 가시는 쪽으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난 삼천이백 원 아까워 나중에 예매해가지고 현장 가서 받을래 그러시겠지만, 현장 가서 받으면요 삼천이백 원보다 훨씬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집에서 편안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지하철역을 안내해 드릴게요. 어, 서울 수도권은 지하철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하철 물어보세요. 지하철역 이름 알려드릴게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남동구청역, 인천 지하철 이 호선 남동구청역, 그 다음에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예술회관역, 어, 일 호선 예술회관역, 인천 지하철은 남동구청역, 그 다음에 예술회관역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 호선 송내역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서울 지하철인 것 같아요. 서울 지하철 송내역, 서울 지하철 송내역 여기 오시면 아, 우리 옷 입은 사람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따라가시면 돼요. 저 지난번에 여기 송내역에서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버스를 타고 갔어요. 그 다음에 수인분당선 소래포구역, 수인분당선은 소래포구역, 이렇게 네 개의 지하철이 있어요. 어, 지, 인천 지하철 남동구청역, 예술회관역, 그 다음에 서울 지하철은 송내역, 수인분당선은 소래포구역 이렇게 있는데 뭐 찾아가기 여기서 제가 타보니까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가능하면 래핑버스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래핑버스가 훨씬 편하게 가고 편하게 내가 아는 곳까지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상세 상품 관련 정보, 이것은요 대구 공연이 어, 주최 기획사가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라 그랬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에서 어, 주최하고 기획하는 그런 공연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예매 후 칠 일까지는 칠 일 이내에, 일주일 이내에 우리가 취소를 하면 취소 수수료가 없고 예매 수수료만 발생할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일주일 이후에 우리가 취소하려고 그러면 한 장당 사천 원씩 위약금을 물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음, 티켓은 그냥 당일에 다 완성 지으면 좋고요. 만약에 내가 부득이 어, 좀 변경돼야 될 사항이 있다 그러더라도 가능하면 일주일 이내로 티켓 네 자리를 어, 확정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뭐 그렇게 오래까지 안 갈 것 같아요. 길면 음, 당일날 오후 우리가 이제 어, 오늘 오후죠, 그렇죠? 어, 오후 두 시에 하면 늦어도 다섯 시, 여섯 시까지는 내 자리가 거의 확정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괜히 왔다 갔다 하다가 위약금 물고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천 남동체육관 그러면 많은 생각이 나요. 음, 우리가 다시 한번 가는 건데 예전에 그 바깥에 굉장히 넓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뭐, 어, 간단한 먹을 것도 팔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멜론 가입 부서, 회원 가입 부서가 진짜 대, <laughs> 그 대만석을 이뤘어요. 진짜 거기가 복잡하고 어, 멜론 가입해 주세요 하기가 힘들었어요. 몇 시간씩 기다려서 이렇게 멜론 가입하고 카페 가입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번에도 내가 친구 손잡고 오셨다 그러면 카페 가입하시고 또 멜론 가입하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번에 콘서트를 하면서요. 우리 카페 회원이 진짜 저절로 막 늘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그전 때 한 명이 줄었어요, 한 명이 늘어났어요 이렇게 굉장히 예민하셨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이번에 친구 손에 손잡고 가자 이렇게 하면서 카페 회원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정확한 숫자는 얘기 안 할게요. 하여튼 잘 늘어나고 있으니까 또 천만다행이라고 생각 들고요. 아마 공연이 진행 중에 이번 콘서트가 이제 여덟 번에 걸쳐서 이렇게 여덟 개 지역에서 열여섯 번에 걸쳐서 음, 콘서트가 진행될 텐데요. 그 중간에 많은 인원이 늘어날 것 같아요. 정말 이번에 육만 명 찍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인천은 음, 피케팅이 예상이 돼요. 여러 가지 여건상 봤을 때 어, 노천극장이기 때문에 나는 허리가 아파서 못 가 이러셨던 분, 그 다음에 대구는 멀어서 못 가 이러셨던 분, 아무래도 인천으로 모이실 것 같아요. 어차피 인천이 수도권이고 수도권에 인구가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음, 서울, 어, 대구 못 가시는 분들이 인천으로 몰릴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거든요. 어, 미리미리 서둘러 가지고 좋은 자리 확보하시고 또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인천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